세계유산축전 첫날인 지난 금요일, 거문오름이 있는 제주 세계자연유산센터를 찾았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워킹 투어 프로그램이 시작됐는데요.
시원하고 좀 안 그래도 여기는 못 걸었던 데라서 신비로운 거 보고 많이 감탄했으면 좋았어요.
되게 의미 있는 길일 것 같아서 꼭 참여해보고 싶었어요. 네.
워킹 투어는 거문오름 용암 동굴계의 생성 과정을 보고 들으며 화산섬 제주의 신비로움을 체험하는 프로그램인데요.
근데 오늘 가는 길은 매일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라 1년에 딱 한 번 축전 때 갈 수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용암이 검은 오름에서 분출해 나가면서 흘러간 그 길을 쭉 따라서 걷다가 보면 그 끝에는 뭐 동굴들도 많이 형성이 돼 있는데 동굴을 걸어갈 건 아니고 우리는 용암길을 걸어갈 겁니다.
그럼 용암이 만들어낸 불의 숨길을 함께 걸어볼까요? 워킹 투어는 총 3개의 구간으로 나눠지는데요. 오늘은 약 5.7km 거리의 1구간을 걸을 예정입니다. 이 구간은 거문오름 탐방로에서 시작해 특별히 축전 기간에만 개방되는 용암길을 걷게 되는데요.
검은 오름은요, 2007년에 세계자연유산에 등재가 돼 있는데, 저 계곡처럼 보이죠? 저게 용암이 흘러가는 길입니다. 2007년에 세계자연유산에 등재가 됐다고 했죠? 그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된 그 타이틀로는요, 제주 화산섬과 용암 동굴이라는 큰 타이틀 안에 그 세세하게 세세한 부분은 세 개로 나뉩니다. 한라산 천연보호구역, 성산일출봉 응회구, 그리고 검은오름 용암 동굴계. 근데 검은오름의 탄생은 약 8,000년 전에 용암이 분출하면서, 자, 이걸 쭉 가면서 용암이 쭉쭉쭉쭉 흘러가다가 저 끝에 가면서 동굴을 약 20여 개 만들었어요. 그 중에 2007년에 등재가 5개 됐고.
오래전 거문오름에서 수차례 분출된 용암은 경사면을 따라 14km 떨어진 해안까지 흘러갑니다. 그 과정에서 외부의 껍질은 식고 내부로는 뜨거운 용암이 계속 흐르면서 빈 공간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렇게 만장굴, 뱅디굴, 김녕굴 같은 용암동굴이 탄생했습니다.
다시 한번 자연의 힘이 위대하게 느껴지네요.
오늘 용암길 위에서는 자연의 신비로움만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살아온 사람들의 오랜 흔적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예전에 숯을 구웠던 현장입니다. 이 돌로 만들어진 숯가마터, 흙으로 만든 숯가마터 두 가지가 있어요. 돌로 만들어진 거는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흙으로 만든 건 일회성입니다. 근데 이거는 돌로 만들기란 사람이 혼자 만들기 좀 어렵겠죠. 그래서 여러 사람이 협동을 해가지고 마을에서 이렇게 만들었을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자, 이게 이 돌들이요, 제주의 용암석인 현무암입니다.
어렸을 때 이렇게 숲속에 막 다니던 그 기억도 새록새록 나고 또 요즘에 흔치 않는 이런 용암길을 걷는다는 게 좀 의미 있고 좀 감동을 좀 받았습니다.
지금도 용암이 폭발할까 봐 무서워요.
아주 소중한 길이고 지금 보면 길을 너무 잘 내가지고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게 많은데 지금은 진짜 그 자연적으로 옛날부터 내려왔던 길을 걸으니까 너무 의미 있고 이런 걸 잘 보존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2020년에 시작된 세계유산축전. 그동안의 발자취를 돌아보는 특별 기획전도 마련됐습니다. 6년간의 축전 기록물들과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의 이야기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한 전시물들인데요.
제주는 우리나라에 준 선물 같은 거라서 볼 때마다 매일매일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보고 있어요.
매년 그거를 절실하게 느껴집니다. 그거는 잘 보호해야 되겠다는 이게.
한편엔 해녀를 비롯한 제주의 무형유산들도 있습니다. 세계적인 제주유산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서죠. 이제 또 다른 세계 자연유산인 성산 일출봉으로 향합니다.
와, 언제 봐도 아름다운 풍경이네요.
행사의 시작을 알리는 기념식이 열렸는데요.
귀하를 세계유산의 가치를 널리 알리는 세계유산축전 글로벌 사절단으로 임명합니다. 깃발을 전달해 주시죠.
올해 축전의 주제가 계승의 시대거든요. 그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기념식에 자연유산 안에서 살았고 앞으로 살아갈 유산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제주 마당극과 신나는 댄스 공연.
화려하고 멋진데요.
네, 박진감 넘치는 음악과 함께하는 실경 공연에 관객들의 반응도 아주 좋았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고 LED로 사물놀이 하는 거 정말 멋있었어요.
그 제주도의 어떤 모습들이 변화하는 모습들이나 이런 화산섬에 대한 그 아트가 너무 멋있었어요.
감동이었습니다. 저희 성산일출봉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이런 멋진 공연이 펼쳐진다는 그 자체가 주민 한 사람으로서 너무 감동적이고 오늘 울컥했습니다. 너무 좋은 시간 됐습니다.
제주의 위대한 자연과 소중한 유산을 더 깊이 보고 느낄 수 있었던 세계유산축전. 여러분도 함께 해보면 어떨까요?